오! Holy 테론 고어핀드 Let's go! 이제 undead 쪽 베이스는 어떤 식으로 잡으면 좋냐? 일단 초반 운영부터 좀 알려드릴게요. 초반 운영 같은 경우에는 집어야 되는 거. 11 중매 imp 나오면은 무조건 집어야 되고요. 기수 요 친구 야무지고요. 뭐 그냥 이런 소환하는 애들 초반에 나오면은 그냥 웬만해서는 피관리 잘 되거든?
첫 번째 규칙. 언제나 출구 전략을 세워.
이거 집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성에서도 이런 중매 애들 나오면은 웬만해서 그냥 짚고 가는 게 좋아요. 특히나 이터널 나이트가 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집어야지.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1턴에 나와주지. 아쉽네.
오늘 테론 영상만 4개 올릴 작정인 작은새는 개추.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와! 지렸다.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딱 말한 거 나왔죠? 이런 정도면 그냥 무조건 사야 되는 거예요.
오, 황금이 최고야.
너무 좋은데? 끝났네. 그냥 사실상 이 영원의 기사 지금 가지고 있는 거랑 동급이잖아. 거기에다가 공짜로 시체정제사 스택까지 쌓고 그냥 미쳤는데?
간수의 눈길을 끌지 마시기.
다음 턴에 영원의 기사 하나 더 나오면 좋겠다. 아!
네 번째 규칙. 날 없애려 들 법한 자들의 명단을 만들어둘 것.
GG! 끝났다 게임. 우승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우승인데? 좋아요. 게임이 편안하구마잉. 이제 그냥 up 쭉쭉쭉쭉 달리다가 6레벨에서 이터널 서머너 GG. 영는 별로 같다고요?
첫 번째 규칙.
그냥 압도적 1tier인데?
언제나 출구 전략을 세워둘 것.
그러니까 야수하고 undead가 확정으로 나오면은 이게 사기가 아닌데 확정으로 나와버려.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
그러니까 덱이 너무 대깨지만 대깨 undead meta에도 다들 대깨 했는걸?
최선을 다해볼게요.
좋아 좋아. 너무 좋아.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야, 황금이 최고야.
맛있다. 상당히 맛있어.
첫 번째 규칙. 언제나 출구 전략을 세워두는 것.
오, 그 녀석 있어가지고 내 거 좀 잘 잡아주겠는데? 오, 일단 잘 싸웠어. 나이스. 다 키웠고 개꿀. 연기 안 뜨면요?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패스트업 해요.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 황금 하수인은
뭐 쓸 거는 많지. 뭐 패스트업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나가 살아있으면은 동전 나가나 파쉬마 그쪽으로 운영해도 되고, 뭐 조류의 친구 있으면은 조류의 친구 플러스 이용해도 되고, 슈팅 있으면 슈팅 중매랑 이용해도 되고, 그냥 뭐랑 써도 괜찮은데? 뭐 내가 중매 있으면은 그린선 플러스 중매로 빌드업 해도 되고, 중매 쪽이랑 연계를 잘 하면 됩니다. 뭐 안 나와도 운영은 어떻게든 할 수 있어. 근데 일단 나왔을 때 고점이 그냥 미쳤는데?
돌아오셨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어? 쟤 1골도 없었냐? 저 친구 복수 한 번도 못했냐? 그럼 요거 팔아?
여덟 번째 규칙. 더 강력한 하수인을 얻으려면
요거를 4골드를 버리기는 너무 아쉽긴 해가지고 태양의 거인한테가 쓰는 것도 약간 존나 싹바가지 없겠네. 와, 얘 뭐냐? 진짜 버렸네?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 10번째 규칙, 고용해 살아남을 것. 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의 값을 두둑이 챙겨줄 겁니다.
무조건 영능이 먼저. 도발도 있긴 해야 되는데 일단 찾아야 될 게 좀 있어가지고 일단 좀 넘겨보자. 요건 당연히 되지. 선환생은 안돼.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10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의 값을 두둑이 챙겨줄 겁니다. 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의 값을 두둑이 챙겨줄 겁니다.
요걸로 약간 엑조디아 느낌으로 만들 수 있겠는데? 뭐 얘 자체 환생은 일단 안 나오죠? 리븐데어가 있어가지고. 근데 뭐 어차피 빠른 부활 영능에서 다시 환생 달고 나오니까 지금은 뭐 그렇게까지 억지로 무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한 자리를 뭐 비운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까지는. 나중에 이제 최종 전투 때는 좀 엑조디아 느낌으로 자리 비워서 이렇게 쓴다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좀 맛있을 수 있겠는데?
이대로 성공가도를 달려보시죠.
근데 왜 얼린 거냐고요? 그거 썼잖아요. 망꾼 친구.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아, 얘 개사기치네 걔네?
더 둘러보는 것보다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
너 손님 명부에 있어. 왜 제가 오리보스로 돌아가겠습니까? 가공할 만한 하수인들을 모으셨군요. 이대로 성공가도를 달려보시죠.
<laughs> 어때요? 존나 세죠잉? 무한 영혼의 기사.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그래도 안 좋아 마십시오.
독을 얘 때문에 버릴 수가 없는데? 던 이기려면 독이 무조건 있어야 돼가지고. 확률이요? 글쎄, 뭐 신영웅이라서 계산을 잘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한 자리 더 있으면은, 그니까 그러면 얘 게 안 나오지. 얘 그냥 자체 환생이 안 나오지. 영능은 그냥 무슨 일이 있어도 나오는데 얘 자체 환생이 안 나와가지고 한 자리 뭐 얘 하나 더 넣는 거 아니면은 굳이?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
이제 나는 무슨 덱을, 나는 이제 뭘 찾아야 될까? 찾을 게 없는데? 사마귀? 사마귀? 아누바락을 좀 쓸까요? 어차피 결국 던을 이겨야 돼. 던을 이겨야 돼.
큰 도움이 되겠군요.
선보녀 쪽 동날먹 쪽으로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는데, 저 친구.
나는 최초의 지하 군주다.
질투의 눈길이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
슈앙 슈앙 슈앙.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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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선생님 키워줘요. 선생님 제 아이들을 좀 키워주세요. 아, 까비. 들어가라 그러면. 1 남았네. 까비.
폭력의 있으시군요. 10번째 고용에 살아남을 것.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지휘관님.
구울 대비를 일단 해놓긴 해야 되겠다. 던이랑 싸울 때는 아마도 천보녀 쪽에 쓰는 게 승률이 좀 더 좋을 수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얘도 좀 세 보이긴 한다. 아, 이게 던 하나 때문에, 던 친구 하나 때문에 이 독조합을 못 버리는 게 진짜 아쉽네. 이게 그냥 영혼의 소환사 하나만으로는 저 미친 외국사 저걸 못 뚫어. 얘네를 버릴 수는 없겠다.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아이고, 얼방 뽑았네? 어이구, 얼방은 좀 선 넘는 거 아니니? 그냥 이 게임 아까 전부터 던이랑 그냥 결승 확정이었는데. 여기서 켈투 한번 만날 수 있을까요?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던을 결국 만났군요. 생명력을 높여줬어야 됐는데.
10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난 그 무엇도 이 하수인들을 얼려놓겠습니다.
상대가 아마 구울을 쓰지 않을까? 구울 쓸 확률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 어쩌면 구울 리븐까지?
최고가 된 기분이 어떠십니까?
다행이다. 요번 턴에 죽여야 되는데. 아이고, 천보 진짜 개판으로 들어갔어요. 다행이고. 이러면 이겼고요. 죽였다. 나이스.
이제는 독 좀 버릴 수 있겠네. 드디어. 이러면 천모녀 안 삽니다.
잘하셨습니다, 지휘관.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잽? 뭔 잽이요. 낭만을 실현할 때다 이제. 이제는 낭만을 실현할 때 아닐까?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
아니요, 6기물 채우면 안 되죠. 5기물 채워야지. 빨리 걸어놓을까?
함께 달리거나 죽어라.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6기물이 맞다고요? 요번에 한번 봐보세요. 왜 6기물이 아닌지. 왜 꼭 보여줘야 믿을까?
이 하수인들을 다 어떻게 데려오냐고요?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뇌물과 협박이지요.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
이제 인정을 하시겠습니까?
달리거나 죽어라.
이제 왜 5짜리인지 이해하시겠죠? 아니, 자리 비어도 나온다니까? 아니, 6짜리를 하면은 본 환생이 안 나오잖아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6짜리가 맞아. 아, 또 머리 아프게 하네. 아, 어그로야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왜 보고도 왜 이해를 못해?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오.
영혼의 소환사가 환생이 달려있잖아요. 환생은 안 나올 거야? 영혼의 소환사 환생이 안 나온다니까? 영혼의 소환사 자체 환생이 안 나온다고요. 예? 이해됐어요 이제? 6짜리면요 안 나온다고요. 환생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오지 않... 뭔 개소리야! 둘 다 나온다고 씨발! 6짜리면 둘 다 안 나온다고 미친놈아! 내가 진짜 보여줘야 돼? 아 씨발, 니를 위해서 내가 또 직접 보여줘야 돼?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신을 위해서 보여줄게요 씨발. 자, 6짜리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 영능을 쳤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얘 자체 환생이 안 나오고 영혼의 소환사 2개만 나온다고요. 오케이? 얘 자체 환생이 안 나온다고요. 이제 이해되나요? 이래도 이해가 안 되나요? 그냥 보세요. 그냥 보세요.
10번째 규칙.
네, 그냥 진짜 보는 게 더 빠를 겁니다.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보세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딱 죽이잖아요. 그러면 얘 자체 환생이 안 나오잖아. 영혼의 소환사 환생 어디 갔어? 안 나오잖아. 어디 갔냐고. 개손해봤잖아. 아니 얘 자체 환생 어디 갔어? 씨발, 아니면 네가 티켓투스라서 어그로 끄는 거야? 보고도 모른다고? 호호, 이건 에반데. 소환사 하나 더 있으면 6자리 채워도 된다는 거지? 아, 뭔 개소리냐고! 그게 더 약한데 왜 그게 된다는 거지야?